신나놀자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는 라부부야. 나는 다양한 몬스터 요정들이 살고 있는 더 몬스터즈 라는 마을에서 살고 있어. 나를 딱 봐봐. 딱 봐도 장난이 심한 개구쟁이처럼 생기지 않았어? 정말 나를 개구쟁이로 봤다면 너는 나를 아주 아주 잘 본 거야. 난 정말 완전 개구쟁이 몬스터 요정이야. 얼마 전에 이런 걸 구했어. 티니핑 마시스 써리원에서 파는 거야. 그런데 우리 마을에는 티니핑 마시스 써리원이 없어. 그래서 어찌어찌 엄청 힘들게 구했지. 그냥 맛있을 것 같아서 샀는데 한 입을 먹었더니 맙소사. 내가 티니핑처럼 변해버렸어. Oh my 가스레인지, 내가 정수리를 스스로 긁지 못하는 스타 티니핑으로 변하다니. 그런데 진짜 신기한 건 스타 티니핑의 겉모습뿐만 아니라 변신된 스타 티니핑의 마법, 특징, 성격까지 닮아진다는 거야. 내가 어느 스타 티니핑으로 변했게? 정답이야. 바로 나눔핑이지. 내 몸에서 막 빛이 나기 시작했어. 이렇게 이렇게. 친구들의 눈이 부시게 장난칠 생각에 너무나 신이 났어. 그런데 갑자기 힘이 빠지는 게 아니겠어. 고작 100번 정도 빛을 냈을 뿐인데 이렇게 에너지가 빵이 되다니. 그래서 나눔핑의 변신은 별로 매력적이지 않았어. 게다가 나눔핑의 마음처럼 누군가를 도와주고 싶은 따뜻한 마음이 내게도 생기는 거야. 안 돼. 따뜻한 마음은 개구쟁이 몬스터 요정 라부부의 마음이 아니야. 얼른 다른 아이스크림을 먹어야겠어. 이번에는 이 주황색 아이스크림을 먹어보겠어. 주황색 하면 역시 딩동핑, 이 아니고 댄스핑이지. 나 너무 예뻐진 것 같지 않아? 옷이 너무 예뻐. 나 이런 배꼽이 다 보이는 옷은 처음 입어봐. 꽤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아? 어? 몸이 왜 이러지? 몸이 저절로 움직여. 춤이 저절로 나와. 그런데 내가 춤을 추자 주위의 것들이 같이 춤추기 시작했어. 대박이야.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이야. 친구들을 강제로 춤추게 만들 거야. 평소에 절대 춤을 안 추던 소심한 요정들까지도 춤추게 만들 거야. 생각만 해도 너무 신나.
그런데 이 춤은 도대체 언제 끝나는 거냐? 벌써 밤이 다 됐어. 남들 춤추는 장난을 치기도 전에 내가 춤추다 쓰러지겠어. 댄스핑으로의 변신 정말 매력 없어. 왠지 내가 놀림당하고 있는 기분이야. 드디어 찾았다. 내가 찾던 건 바로 이 노랑이었어. 느껴진다. 느껴진다. 최강의 장난꾸러기 빤짝핑의 기운이 온몸의 세포 하나하나에까지 느껴진다. 빤짝핑. 바로바로 내가 원하고 원하던 티니핑이야. 어떻게 친구들을 괴롭힐까? 눈 스티커를 붙여버릴까? 과학으로 장난 좀 쳐볼까? 잔뜩 약 올리고 도망갈까? 게다가 모자에서는 없는 게 없어. 뭐든 필요한 것들이 다 나와. 지금 나 뭐 하고 있는 거지? 나 또 왜 이러는 거지? 설마 나 지금 소민형이랑 이야기하고 있는 건가? 말도 못하는 소민형이랑? 이거 곤란한데. 말도 못하는 소민형이랑 진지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를 친구들이 보게 된다면 엄청 놀릴 텐데. 이건 완전 몇 년짜리 놀림감이야. 이런, 이렇게 빤짝핑도 아닌 건가? 또 다른 로열핑이 누가 있었더라. 바로 이거다. 온몸에 차가운 기운이 느껴져. 좋았어. 이거 마음에 드는데. 이 플루트를 연주하면 마법이 나가는군. 이거 대박이네. 음표 공격으로 몰래 멀리 있는 친구들을 때릴 수도 있겠어. 또 얼음처럼 차가운 마법으로 친구들을 얼려버릴 수 있어. 게다가 잠도 재울 수 있잖아. 친구들이 맛있는 거 먹고 있을 때 친구들을 다 재워버리고 자는 틈에 친구 음식 내가 죄다 먹어버려야겠다. 아주 신나는구만. 연주를 한번 해보자. 연주가 쉽지가 않네. 에이, 친구를 괴롭힐 마법이 있어도 사용법을 몰라 사용하질 못하네. 곰젤리가 박힌 아이스크림. 맛있겠다. 먹어야지.
곰이라면 역시 고마핑이지. 곰돌이 탈을 쓰려니 귀가 접어지네. 좀 불편한데. 힘이 넘쳐 흐른다. 완전 힘이 넘쳐 흘러. 이 정도의 힘이라면 거인 몬스터 요정인 지모모랑 씨름을 해도 이기겠어. 친구들 물건 다 부셔버리고 친구들을 우주까지 다 날려버려야지. 신난다 신나. 개구쟁이 짓하러 출발. 에고고. 몸이 왜 이래? 몸이 마음대로 움직여지지 않아. 그건 그렇고 이건 무슨 냄새지? 그래. 꿀이네. 몸이 계속 꿀 쪽으로만 움직여. 친구들 괴롭히러 가야 하는데 말이야. 꿀을 이제는 좀 그만 먹고 싶은데. 꿀을 다 먹기 전까지 계속 꿀을 먹어야만 하는 건가? 이 강력한 힘으로 친구들 괴롭히러 가야 하는데. 그리고 나 사실 꿀 별로 안 좋아하거든. 고마핑. 매력 없구만. 이걸 먹으면 어떤 스타티니핑으로 변할지 딱 알겠군. 그렇지. 나그네핑이지. 그래. 이거지. 나그네핑은 내가 바라던 걸 다 가지고 있구만. 이 종이배로 친구들의 기억을 싹 지워버려야겠어. 다들 기억바보로 만들어버리겠어. 나그네핑의 성격도 딱 마음에 들어. 친구들을 무시하고 배려심도 딱히 없고 자기 마음대로 성격이야. 딱 나랑 비슷하고만. 좋아. 친구들 괴롭히러 가자. 잠깐. 비록 내가 이렇게 악동 이미지로 생겼어도 사실은 나 여자거든. 소녀 소녀한 내가 남자로 변신해서 친구들 앞에 나타난다면? 친구들이 놀리겠지. 친구들 놀리려다가 내가 놀림당할 판이구만. 그러면 안 되지. 포기하자. 나그네핑이 딱 마음에 들었는데 아쉽구만. 그래 그래. 이번에는 주인공이 되어볼 차례야. 좋았어. 티니핑 세계의 주인공인 하츄핑으로의 변신 성공. 지금 내 모습이 너무너무 예뻐. 핑크핑크한 게 마치 핑크 요정이 된 기분이야. 하츄 하츄. 하트를 뿅뿅 뿌리면서 돌아다녀야지. 이대로라면 나 인기 엄청 많아질지도 모르겠어. 뭐가 됐든 자고로 주인공이 제일 인기가 있는 법이니깐 말이야. 더 몬스터즈에서 내가 최고의 인기 스타가 되겠군.
잠깐, 뭔가 잘못됐다. 주인공 놀이에 너무 몰입해버렸어. 난 인기 따위를 원하는 게 아닌데. 난 내가 괴롭힌 친구들이 속상해하는 모습을 보고 싶은 건데. 하츄핑은 친구를 괴롭힐 줄도 모르는 바른 티니핑잖아. 매력 없어. 이번에는 초록색 아이스크림을 먹어봐야겠어. 예상한 대로야. 초롱핑으로 변신했어. 역시 로열핑이야. 머리카락과 옷이 화려한 게 너무 예뻐. 초롱핑의 기운도 정말 마음에 들어. 장난꾸러기의 기운이 마구마구 넘쳐. 이 기운이라면 엉뚱한 장난을 많이 많이 칠 수 있을 것 같아. 아이쿠, 왜 이걸 보면서 놀란 거지? 왜 노란 것을 볼 때마다 화들짝 놀라는 거지? 이거 좋지 않은데. 노란 무언가에게 늘 당하는 불길한 기운이야. 늘 친구들을 괴롭히는 라부부님께서 빤짝핑에게 매번 당하는 초롱핑처럼 될 수는 없지. 좋아. 다음엔 레전드핑으로 변신해보자.
신나 놀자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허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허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